가겠습니다. 가겠습니다. 진짜 가요? 진짜 가요? 어, 왜, 왜요? 예쁘게 태어난 건데.
아, 동현이 내야죠.
동현이는 이쁜 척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쁘게 태어난 건데. 원래 환호가 맞아 이거?
박수 몇 번 안 치셨어요? 재현이 형 제대로 가요.
재현이는 이쁜 척하는 게 아니라 예쁘게 태어난 건데 그거를 막 사람들이 이쁜 척하는 거 그러니까는 깨우면 똑같아.
떵호로 해야 돼요, 떵호.
안녕하세요, 똥호예요.
떵호예요? 네, 떵호. 아.
똥호는 귀엽게 태어난 게 아니라 예쁘게 태어난 건데. 그거를 남들이 막 예쁘게 태어난 거라고 하니까 너무 힘들어.
마지막에 길폰데.
아, 근데
벌써 귀여워. 아, 태산이 형이에요.
무슨 소리 여기 있잖아요, 나 지금. 태산 씨 여기 있잖아요.
아, 태산 씨, 태산 씨.
<laughs> 아, 괜찮아, 태산아, 넌 할 수 있어.
어디 어딜 도망가려고?
넌 아이돌이야. 할 수 있어. 잠시 김지원 선배님 빙의 좀 하겠습니다.
아, 미안해요?
아, 틀린 말이 아니긴 해요.
가겠습니다. 야, 진짜, 아, 진짜 반응 잘해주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동민이로 가야지.
진짜.
나 동현이로 했는데.
동민이로? 똥민이로? 진짜 대신 반응 잘해, 잘해주기로 해요.
음.
똥민이는 이쁜 척 하는 게 아니라 이쁘게 태어난 건데.
너 반항하지 마.
내 차례인가?
목소리 진짜 커. 김지원 선배님 두 분 있어요.
그러면 운학이는 웅학이로 가자.
옹악이.
웅학이는
벌써 예쁜, 예쁜지 지금 체크했네요.
웅악이는 웅악이야.
웅하기, 웅하기.
잘한 거 같아. 아, 알겠어.
귀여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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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
운학이는 예쁜 척하는 게 아니라 예쁘게 태어난 건데.
야, 잠깐만, 잠깐만. 야, 이거, 야, 이거 김원효, 김원효 선배님이잖아.
야, 이거 뭐야, 이거는.
김원효 선배님.
예쁘게 태어난 게 아니라 예쁘게 태어난 건데.
야, 운학이 안 돼.
야, 우리 재능 있냐?
운학이 안 돼.
운학이는 아, 이거 아니잖아.
야, 아, 야, 이거 아니잖아. 아.
솔직히 이거 아니잖아.
운학이는
운학이는 예쁜 척 하는 게 아니라 예쁘게 태어난 건데.
이거 좋았다.
세 번 했으니까.
나, 나 이게 리우가 솔직히 가장 기대돼요. 리우의 연기가 가장 기대돼요.
형 리우 씨 연기.
리우의 연기가. 해보시죠.
리, 리우, 리우?
땅역이는
뭘 리우는이에요.
땅역이로 가야죠. 땅역이로 가야죠.
땅역이는
대상이 형 뭐 하는 거예요?
자, 발성 좀 잡을게요.
아니면 대상혁은 그런 거 상관없어.
내 땅역은.
땅! 땅! 아! 땅!
포인트가 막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땅! 땅! 어. 뭐죠? 땅역에는 예쁘게 태어난 건데, 그거. 어, 예. 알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땅 여기는 <laughs> 뭐죠, 대상이? 아, 아, 예. 예, 예쁜 척 하는 게 아니라 예쁘게 태어난 건데.
와.